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룻기 2장 14절로 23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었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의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결단하고 은혜 누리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한국의 압구정동의 신현대 아파트에서 경비를 보던 이만수 씨라는 분이 53살이던데 분신해서 자살했죠. 지난달 7일날 분신하고 한 달 만인 이달 7일날 돌아가셨어요. 근데 엊그제 그 신현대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아파트의 명예를 실추시켰다고 그 경비 용역을 가진 회사와 계약을 종료시켜서 경비 보시는 분들 78명이 자동 해고가 될 그 처지에 이제 놓였다, 이런 이야기를 그 뉴스에서 지금 나오고 있고요. 비난이 폭주하고 있고 아파트 30몇 평 한 채가 14억 15억 그렇게 한답니다. 27동 아파트에 1,900여 세대가 살고 있고 한 6,700명 정도가 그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그래요. 김동원 목사님이 페이스북에 굉장히 격렬하게 글을 쓰셔서 저도 동의를 하는데, 그 아파트에도 신앙인들이 살 거 아니에요. 기독교인 인구를 여전히 무슨 뭐 20%다 뭐 이렇게 잡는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6,000명 중에 1,000명은 기독교인일 거 아닙니까? 그 안에 불교 성실하게 믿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천주교 신자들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무슨 사람들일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일까? 도대체 거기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분신 자살한 분이 그건 자살이 아니라 타살이거든요. 사실은 참을 수 없는 그 모독, 수치심 이런 걸 견디지 못해서 분신하고 결국은 자살을 했는데, 그 사건으로 이제 아파트 이름이 자꾸 막 오르내리고 하니까 뭐 이 경비를 보는 분들한테 그 개인적인 장보는 심부름도 시킨답니다. 그리고 그 뭐 압구정동에 있는 신현대 아파트는 지은 지가 조금 오래돼서 주차장이 뭐 지하 주차장, 요즘 웬만한 데 다 지하 주차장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것도 없어서 주차 관리도 다 해주는데 거긴 또 워낙에 고가 차량들이 있어서 한번 어떤 경비분은 그 차량을 잘못 그 주차를 하다가 접촉사고를 내서 1200만 원을 뭐 물어준 적도 있답니다. 그런데 그걸 물어주고라도 한 달 월급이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180만 원쯤 되더라고요. 50대 후반에서 뭐 그런 정도 나이, 60 안팎의 그런 나이의 분들이 사실은 24시간이라고 하루 쉬고 또 24시간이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 평소 뭐 종부리듯 하고요. 그 이만수 씨가 자살을 하려고 결정적으로 했던 그 할머니는 그 뭐 음식을 뭐 그 5층인가 어디서 던져주면서 먹으라고 뭐 이렇게 하고, 그걸 또 안 먹으면 그래서 또 뭐 감사한 마음으로 먹고 그랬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아파트에 사는 기독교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압구정동이면 강남에 유명한 교회들 많이 있어서 거기 다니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 없을 수가 없죠. 김동완 목사님은 페이스북에다 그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분명히 또 용역업체 이제 계약을 해지했으니까 다른 용역업체가 이제 입찰할 텐데, 이제는 좀 자존심 좀 세우고 그 신현대 아파트는 경비원들이 절대로 가지 않아서 경비 쓸 사람이 없는 아파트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 뭐 노조라도 만들고 뭘 하려고 그러면 그거 돕는 일을 우리가 나 앞장서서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하시는데 적극적으로 동의를 해요. 제가 댓글 달았죠. 그 일에 나서셔서 하시면 멀리 있어도 제가 동참하겠습니다. 그러고 본때를 보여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
가진 자들의 횡포, 악한 자들의 그 모습을 우리가 정말 바닥까지 보고 있는 것 같다. 민낯을 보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정말 모든 일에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물론 뭐 그 아파트에 있는 분들이 다 그 할머니처럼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다라고 많은 분들이, 많은 경비 서는 분들이 또 다른 이야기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도 수고한다고 때 되면 뭐 그래도 갖다 주고 이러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이런 인격적인 모독 가운데 사람이 자살을 할 정도라면 그건 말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미국은 퍼거슨시, 미주리주의 퍼거슨시의 그 마이크 브라운 살인 사건, 뭐 살인이 아니죠 사실은. 경찰이 공무집행하다가 총에 맞아서 죽은 사건 때문에 지금 뭐 전쟁터를 방불케 한다 그렇게 하고, 뉴스에 계속 보니까 한국인 가게도 뭐 한 20개 정도 있는데 10개 정도가 약탈되고 방화, 불질러서 2개는 뭐 완전히 타버렸더라고요. 뉴스에 나오는데. 정의가 어디에 있느냐, 정의 없이는 평화 없다, 뭐 이제 이런 걸 부르짖으면서 지금 약탈하고 방화하고 그러는데, 그건 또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찰관의 입장에서는 뭐 그분은 나와서 그런 얘기 했더라고요. 방송에 나와서 배운 대로 했다. 그러니까 뭐 위협을 가하고 이러면 총을 쏘게 돼 있기 때문에 쏜 것이고 배운 대로 했고, 다음번에 똑같은 상황이 돼도 똑같은 짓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사진에 약탈하고 방화하고 하는 사진들이 보도가 되는데, 제가 그걸 보니까 이렇게 부당한 대우 취급을 받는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흑인 사회가 그러고 있고요. 우리도 사실은 흑인과 다름없는 minority이기 때문에 사실은 편견이 조금 그 심정적으로 여러 가지 점수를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지만, 한편으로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공권력이 확립되어 있는 나라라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데 애꿎은 상가를 약탈하면서 결국 그런 모습이 자꾸 보여지면 인식 속에 그런 약탈하고 방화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절대로 좋게 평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좋게 보겠어요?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이야기한 건 평화적인 해결이거든요. 폭력적인 게 아니거든요. 간디를 높이 하는 것이, 높이 평가하는 것이 평화적인 것이지, 그건 남의 그 삶의 터전조차도 다 망가뜨려가면서 그 화나는 일이 있다 그래갖고 남의 거 뺏어도 된다, 이건 말이 아니다.
정의와 평화를 어떤 기준을 갖고 이야기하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전 퍼거슨 시 사태는 그 마이크 브라운 그 죽은 청년의 가족들이 자제해달라 호소하고 있고, 뭐 그래서 조금씩 이제 그 잦아들지 않겠느냐 이런 소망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흑인 사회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앞장서서 그 모든 일들을 주동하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목사님들이시고요. 대부분 기독교 신자들입니다. 교회 집단에서 많이 그런 일들에 인발부를 하고 있고요. 의사표현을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약자의 입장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로 인해서 삶의 터전과 그동안에 그 갖고 왔던 이민자의 꿈을 갖고 있던 모든 사람들의 꿈을 그렇게 처참하게 짓밟는다는 건, 그건 영원히 그 같이 살지 않겠다라는 의사표현과는 전혀 다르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미국에 오자마자 LA에서 4월 달인가 언제 폭동이 일어났거든요. 그때도 로드니 킹 사건인가 그것 때문에 폭동이 일어났었고요. 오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브루클린 플랫부시에서 또 무슨 흑인하고 뭐 그때도 아마 경찰하고 문제였던 것 같은데, 애꿎은 한국 사람들 뭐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문제는 바라보는 시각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신현대 아파트에 분명히 기독교인들이 있을 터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잔인하고 아주 비인간적이고 인간 말종과 다름없는 그런 결정, 자기네들이 아파트에 무슨 아파트에 명예가 있어갖고 아파트의 명예를 실추했다고 12월 말일자로 모든 사람들을 해고한다. 해고 예고장이 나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짖는 수없이 많은 그 미국의 교회와 그 지도자들이, 흑인 지도자들이 폭력 시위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는 것 자체는 정말로 잘못되는 일입니다. 그건 옳지 않아요. 정말 옳지 않아요. 우리가 나누고 섬기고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우린 사실은 다 은혜 받은 사람들입니다. 뭐가 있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독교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은혜예요. 기독교 은혜죠. 우리도 죄인이었는데 우리가 다 믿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먹고 살만해졌다고, 조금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애꿎은 사람 거 다 불질러버리고 훔쳐가고 도둑질하고, 먹고 살만해졌다고 허드렛 일 하는 사람들을 사람 취급을 안 하고, 이건 은혜 받은 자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건 은혜 받은 게 아니에요. 악을 받은 것이지. 정말로 전 정말 신현대 아파트 앞에 가서 확성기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네? 여기 예수 믿는 사람은 없습니까? 한번 물어보고. 한국은요, 다 가면 왜 그 문 앞에 교회 붙이잖아요. 아무개 교회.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거. 그거 붙인 집마다 다 한번 찾아다니면서 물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응? 퍼거슨시에 거기 가서 시위를 주도하고 있는 많은 목사님들과 그런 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예수의 사랑은, 저 은혜는 정말 받았는가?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은요, 거기서 사랑이 흘러내려가는 거거든요. 은혜를 받으면. 근데 이건 전혀 은혜 받은 자처럼 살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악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런 모습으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은 은혜와 사랑이고 복음인데, 신현대 아파트에 사는 기독교인들을 다 끄집어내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퍼거슨시에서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나 그 불질르고 약탈하고 그 방화된 그 가게에 들어가서 물건 갖고 나오는 수없이 많은 그런 그 시민들 중에도 기독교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주일날 교회 나갈 거 아닙니까? 어떻게 그렇게 믿고 있는가 정말 물어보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가진 자의 관용과 배려, 이게 어떤 힘을 보여주는지를 보여주는 성경 본문입니다. 가진 자가 나누는 힘이 무엇을 얘기하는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가진 자가 나누면 생명이 살아나요. 소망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제가 이번에 IT를 가면서 맨날 뭐 징징대죠. 그 돈 때문에 징징대고 맨날 그러는데, 이번에도 IT 가면서 가서 우물도 이제 우물 다 봤으니까 마무리 지어야 되고, 12월 달에 애기들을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서 뭐라도 좀 더 먹일 수 있으면 좋겠다. 달랑달랑하는 예산 안에서 참 그러면 좋겠다. 그래서 이메일을 보냈죠. 이메일을 보내면서 그 광영교회 조현삼 목사님한테 제가 이메일을 보냈는데 IT 이메일을 그냥 IT 고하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답장이 왔다가 지난 월요일 날인가 그 주일날 저녁인가요? 교회 구제부 담당하시는 목사님이 이메일을 보내셨더라고요. 추수감사절 헌금 중에 550만 원을 그 IT 예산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진 자가 조금씩 나누려고 할 때, 우린 가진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그렇지만 가졌든 안 가졌든 은혜 받은 자가 조금씩이라도 나누려고 하면, 그러면 생명이 살아나요. 그 자리엔 반드시 생명이 살아납니다. 반드시. 이건 갖고 안 갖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은혜를 받고 안 받고의 문제예요. 여러분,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 믿는 거거든요. 은혜 받았다는 것이 구원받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원받았다는 자, 은혜 받았다는 자가 자신의 삶을 덜어내면, 그러면 나눠주는 거예요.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사실은 이삭을 주스러 오는 건 정말 아무것도 소망이 없는 그런 집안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보아스는 밥 먹을 때, 제가 옛날에 딱 한 번, 아주 어렸을 때 딱 한 번 농사 짓는 데 가서 이 벼 베는 추수하는데, 그것도 뭐 놀러 갔다가 엉겹결에 <laughs> 추수하는데 벼 이거 하는 데 가갖고 정말 생각나는 게 뭐냐면 먹은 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밥을 네 끼인가를 먹더라고요. <laughs> 참 먹고 점심 먹고 참 먹고 저녁 먹고 뭐 이러고 계속해서 무슨 막걸리들 드시고 뭐 그리고 그 무렵에도 세상에 오토바이 타고 커피를 딜리버리로 오더라고요, 배달을. 에? 그 허벌판 이 논에 그렇게 모여서들. 그런데 인심이 참 좋았어요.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라도 얼굴 알면 불러다가 밥 먹으라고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룻은 그런 처지가 전혀 아니에요. 그 집에 와서 무슨 보리를 베주거나 무슨 이런 때가 지금 전혀 아니거든요. 이건 그냥 거지 노릇하러 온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아스가 룻에게 이리 와서 떡을 먹으면, 떡이 뭐, 룻에게 떡이 어디 있어요? 그 떡을 먹으면 내 떡 조각을 초했지. 이게 이렇게 새로 만들어 놓은 그 아주 기름에다가 새큼하게 해서 제대로 만들어 놓은 그 양념이거든요. 그걸 찍어서 먹으라고 이야기를 해요.
배불리 먹었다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신포도주에다가 기름을 섞어서 한번 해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신포도주에다가 기름을 섞어서 아주 시원하고 상큼하게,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시큼한 건데 어쨌든 그게, 그리고 볶은 곡식을 앉아서 배불리 먹었다. 우리로 얘기하면 쌀 튀긴 거 먹었다 뭐 이런 얘기 아니에요 지금. 같이 먹을 수 있는 것. 여러분, 제가 이 성경 이 절을 이야기 생각을 하면서 므비보셋을 데려다가 다윗 왕이 왕의 식탁에서 밥 먹게 했던 사건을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정말 죄에 쪄들어서 그걸 김영희 선교사님은 죄 장아찌라고 그러더라고요. 죄에 완전히 절어들어서 우리는 죄 장아찌다. 짜면 죄밖에 안 나온다. 그런 죄인인 우리를 불러다가 주의 성찬과 만찬에 참여하게 하시는 은혜. 여러분, 이게 오버랩 되는 거예요. 이게 가진 자의 관용이에요. 자신이 먹을 떡과 자신이 먹을 그 곡식, 그 볶은 곡식을 배불리 먹고 남을 정도로 나눠주는 일. 그래서 그걸 가져다가 시어머니에게 드리고. 여러분, 이게 내가 가진 것이거든요. 심지어는 보아스가 그 일꾼들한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삭이 많이 떨어진 곳에서 줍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허허벌판에 줍지 말고 잔뜩 있는데 거기서 줍게 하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심지어는 눈치채지 않게 조금씩 뽑아서 버려서, 원칙이 이거거든요. 곡식단을 갖고 가다가 곡식이 하나 떨어지면 이건 도로 못 주워 넣는 거예요. 포도도 포도를 추수를 하다가 한 번 흩고 지나간 데는 다시 못 옵니다. 왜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뭐 또 남은 거 없나 이렇게 하고 남은 거 다시 모아야 되는데 이거 못 하게 하는 거거든요. 왜? 가난한 사람, 외국인, 과부, 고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풍성하게. 지금 조금 먹는 것도 힘든데 풍성하게 배불리 먹고 남았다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 12월 달에 IT 갔다가 금년 2월 달, 5월 달에 갈 때 애들 도시락 사 먹였거든요. 도시락이 어른이 먹기에 부담될 정도로 많은 도시락입니다. 이거를 4살, 5살짜리 애들도 싹 비워요. 깨끗하게.
그거 반 먹기도 힘든 상태인데 그걸 배부르게 먹는 거예요. 남기질 않아요. 지금 룻의 상태가 그 상태예요. 뭐라도 더 먹어야 되는, 남을 정도로. 그리고 일을 하는데 이거 뭐 그 이삭을 일부러 뽑아서 버리라는 게 놓치는 게 아니고, 왜요? 줄 게 있게끔. 그리고 꾸짖지 말라 그랬어요. 오늘 보리가 한 에바쯤 되었다고 그랬거든요. 나중에 모은 게 한 에바가 한 사람의 열흘치 식량쯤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열흘만 나가면 한 사람의 석 달치 식량은 될 거 아니에요. 지금 횡재한 거예요. 이제 보리 추수기간 2주 남았고요. 그거 끝나면 또 밀 추수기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룻이 이 상태로 계속해서 한 에바를 매일 할 수만 있다면 이틀만 하면 두 식구 열흘 거는 되잖아요. 그러니까 20일만 하면 두 식구 3개월권 되는 거예요. 시어머니에게 주고 시어머니는 축복합니다. 어디서 이렇게 풍성하게 주워왔는지 듣기 전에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축복해요. 오늘 여기 보아스와 룻과 나오미가 나오면서 나오미는 가진 것도 쥐뿔도 없는데 축복해요. 야곱이 130년 험한 세월을 살았다고 하면서 바로 왕을 축복했듯이, 여러분 믿는 자의 축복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축복하세요. 누구든지 축복하세요. 늘 말로 항상 축복하세요. 그리고 그 축복은 내게로 돌아와요. 반드시 내게로 돌아옵니다. 내가 누군가를 축복하는 건 반드시 내게로 돌아와요. 나오미는 보아스라는 이름을 듣기 전에도 축복했어요. 오늘 내가 가서 내가 밭에서 그 이삭을 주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준 양반을 내가 축복한다. 그 축복은 나중에 자기에게 돌아왔어요. 오늘 축복할 수 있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그런 관용과 그런 배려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룻처럼 아낌없이 배불리 먹고 남아서 그걸 또 바리바리 싸갖고 들어와서 시어머니를 봉양하는 그 마음 가운데 쉬지 않고 일했다고 그랬어요. 쉬지 않고 일했다고 그랬거든요. 잠시 쉰 위에 왜? 그렇게 하고 이렇게 먹을 시간이 되니까 먹고 나서 또 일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적극적인 삶 가운데 시어머니를 배려하고 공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넘쳐요. 나는 가진 것을 덜어내서 정말 누군가를 배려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나는 내 것을 덜어내서 관용의 마음을 베풀 수 있는가? 이 풍성한 수확이 하나님 주신 것이라는 그런 그 고백이 있다면 우리는 나눌 수 있는가? 보아스로 인해서 지금 이 집안이 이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보아스의 관용을 통해서, 배려를 통해서 이 집이 살아요. 여러분, 누군가를 풍성하게 해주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셔요. 저는요, 정말로 선교와 구제에 힘써서 망한 자를 보지 못했어요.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정말 힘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섬기면서 내가 가진 것을 조금씩이라도 덜어내서 누군가에게 나누는 자들. 여러분, 이게 거의 죽을 지경에 온 거거든요. 룻이나 나오미는 아무것도 없이 왔잖아요. 그런데 다시 살아나는 소망이 넘치게 해줬어요. 이 첫날 하루로 룻은 힘이 났어요. 이제 살았다 살 길이 생긴 거예요. 하루 나갔는데 열흘치를 가져왔는데 더군다나 그렇게 목마르면 물 마시고, 예? 먹을 때 같이 앉아서 초도 찍어 먹고 볶은 곡식도 배불리 나눠 먹게 하고, 왜 눈치 못 채겠어요? 자기가 가는 길에는 슬금슬금 이삭이 쭉쭉 계속해서 늘어 있어서 누구보다도 더 많이 주술 수 있는 길이 생겼는데, 오늘 보아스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듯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내 이기적이고 내 입에 들어가는 것 때문에 남의 유익을 짓밟고 남의 삶을 짓밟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어찌되었든 먹고 살만 하잖아요. 굶지 않잖아요. 죽지 않잖아요. 15억짜리 아파트에 앉아 살면서 뭐 무슨 명예가 있고 아파트에, 그것 때문에 이 추운 겨울에 78명의 경비 서는 아저씨들을 그런 독한, 그런 이기적이고 그런 크리스천들이 아니고, 정말 나 때문에 내가 비록 가진 건 많지 않지만 그래도 그것조차도 없는 자들에게 배려와 관용을 베풀어서, 그래서 그 자들이, 그런 자들이 그 안에서 예수를 만나게 되고, 룻이 정말 보아스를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와 똑같은 은혜를 룻이 현실에서 누렸듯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가 현실적으로 생명이 살아나는, 정말 삶이 편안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차고 넘치는 은혜를 사모하세요. 그리고 차고 넘치는 은혜 가운데 나누고 섬기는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예수를 만나고 힘을 누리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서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소문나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